네, 2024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신인 투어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올해 최고의 남자 신인은 첫 만남 신드롬을 일으키며 5세대 K-팝 시대를 연 투어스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24/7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네, 먼저 이렇게 값진 상을 주신 MMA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잘 먼저 생각나는 우리 사이 여러분, 같이 성장할 수 있음에 저는 항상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매일매일 함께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올해 감사하게도 이렇게 좋은 상을 많이 주셔서 그에 걸맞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이 사랑해요. 그리고 저희 항상 저희를 애써주시는 플레디스 식구분들도 정말 사랑합니다. 화이팅!
네, 그리고 저희 사이분들은 너무나 또 항상 사랑하고요. 그리고 저희 밤낮 없이 항상 저희 곁에서 현장에서 도와주신 우리 투어스 스태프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저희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투어스 될 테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24/7 with us. 감사합니다.